코로나, 코로나를 퇴치하겠습니다. 코로나 퇴치! 예, 안산 상록을의 김철민 국회의원입니다. 아, 코로나십구가 처음 발생하였을 때 에, 저희 안산 시민들뿐만 아니라 많은 국민들이, 혹여나 중국인들 또 외국인들이 가장 많이 거주하고 있는 안산시에 많은 걱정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안산시는 많은 안산 시민들의 노력과 또 안산시 행정당국의 노력으로 인해서 아직까지 코로나 환자가 한 명도 발생하지 않은 청정지역으로 남아 있습니다. 지금까지 노력해 주신 우리 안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또 안산에 거주하고 계시는 많은 국포를 비롯한 외국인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이번에 그 대구 경북 지역에서 많은 코로나 환자들이 발생했는데요. 심심한 우리 안산 시민 한 사람으로서 대구 경북 시민들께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 어, 용기 잃지 마시고 빠른 시간 내에 대구 경북 지역도 코로나, 코로나십구로부터 어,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청정 지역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부탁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국민 한 사람으로서 코로나십구가 빠른 속도로 퇴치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다는 그러한 약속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코로나를 퇴치하겠습니다. 코로나 퇴치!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 환자, 또 환자 가족들뿐만 아니라 또 자영업자, 또 소상공인, 온 국민들이 지금 굉장히 힘겹게 싸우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들 힘내시고, 우리 국민들은 또 아이엠에프도 이겨낸 그런, 어, 우리 힘 있는 국민들인 만큼 이 코로나십구에 대해서 빠른 속도 이겨낼 수 있도록 모두 다 같이 힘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특히 지금, 어, 기업의 가동률이, 특히 저희 안산 같은 경우에는 중소기업들이 많이 지금, 어, 운영되고 있는데요. 어, 기업의 지금 활동이 굉장히 지금 미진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종업원들도 많이 힘들어하는데, 우리 기업인들도 그리고 기업에 종사하고 계시는 우리, 어, 근로자들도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 코로나, 코로나를 퇴치하겠습니다. 코로나 퇴치!